집사 받을 때 의정부에 무슨 전파소리사, 전파소리사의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안수 집사님 명단 이름이 당신 이름이 입구에 붙어 있더라는 거야. 누구누구 집사 명단, 누구누구 안수 집사님 명단, 누구누구 장로님 명단 대상자라고 붙어 있다는 거예요. 어, 교회 와보니까 자기 이름이 안수 집사 대상자 딱 붙어 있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자기는 아닙니다. 자기는 아닙니다. 종이를 갖다가 이렇게 이름, 이름을 가렸대요. 이렇게 이름을. 자기는 아닙니다 하고. 아, 그랬더니 이게 가려진 게 아니라 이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가렸는다, 가린다고 가렸는데 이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김종익 장로님인데 또 다시 가서 또 붙였대요. 아, 그랬더니 또 다음 주에 와서 보니까 또 비치더래요. 그게 이름이 비치더래요. 잘 붙인다고 붙였는데. 아, 그래서 세 번째 또 가서 그냥 덧칠했대요. 덧붙였대요. 자기 이름 안 보이게. 그랬더니 또 보이래, 또 보이라는 거예요. 또 보이드리는 거예요. 비치드리는 거예요. 아, 그런데 세, 세 번째쯤에 꿈을 꿨는데 산에서 맑은 물이 흘러내리더니 아, 정말 그 맑은 물, 정말 그, 그 맑은 물 이상의 어떤 물을 이 세상에서 볼 수가 없었는데 그 맑은 물이 산 계곡에서 흐르듯이 이렇게 흘러서 따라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 봤더니 산 정상에서 이제 핏물이 돼가지고 흘러들이는 거예요. 핏물이. 그래서 깜짝 놀라서 조금 더 올라가서 올라가 봤더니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그 피가 막 흘러내리드리는 거예요. 갈보리 산상에서 흘리신 그 피를 봤다는 거예요. 꿈에. 깜짝 놀라가지고 내려와서 덧붙여놨던 것을 다 띄었대요. 종이를 자기 이름 위에 덧붙여놓던 걸 다 띄었대. 그래가지고 안수 집사를 승낙하라고 받았대요. 지금은 시간이 오래돼서 장로님이 이제 직분도 받으셨지만 얼굴 보니까 너무나 선하고 착해 보여요. 정말 은혜로 살았던 사람으로 보여요. 그런데 그런 체험을 오래전에 했는데도 기억하시고 어저께 간증 나눔 시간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갈보리 산상에서 흘리신 피, 예수님의 그 피를 의지하고 나가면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찬송가 백오십 장에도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리심이니라. 최후의 승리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우리 명성교회도 교회에 십자가를 붙여놓은 걸 제가 선택을 했어요. 기독교 백화점에 한 바구니를 내놓는데 십자가 있는 교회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전부 다 아름다운 문양으로 돼 있고 다 이러지 십자가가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다 뒤져보고 또 뒤져보고 했는데 한 보따리를 꺼냈는데 거기에 옛날 구닥다리 딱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아니, 십자가가 구닥다리가 어디가 있어요? 교파가 구닥다리도 아니고, 아이, 그, 그걸로 나 선택하겠다고. 그걸 틀을 삼아서 그 안에다 우리 교회 이름만 넣어주시라고. 아, 제가 그렇게 부탁해서 거기에 수십 개 중에 딱 하나만 십자가 있어서 우리 교회가 선택을 했는데 십자가 있는 교회는 우리 교회밖에 없을 거야 아마. 그 문지방에 딱 붙여놓으면은 예수님의 피가 이 집을 보호하고 이 집을 지켜주시고 얼마나 든든합니까? 얼마나 든든해요. 유월절날 예수님의 피가 문지방에 발려져 있는 그 집들은 다 유월했는데 재앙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했듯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그 갈보리 산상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 문양을 딱 선택을 했어요. 그러므로 기독교의 복음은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종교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대속의 은혜의 근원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서 죄와 용서와 의의 은혜를 받고 성결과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고 치료와 건강의 은혜를 받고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부활 영생 천국을 얻게 해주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언약궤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 언약궤를 통해서 넘치는 역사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 믿음으로 요단강을 들어가야 돼요. 언약궤를 메고 믿음으로 요단강물로 들어가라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제사장들에게 말씀합니다. 언약궤를 걸머져라 그러면 걸머져야 돼요. 언약궤를 내려놔라 그러면 그 시간에 또 내려놔야 돼요. 이제는 언약궤를 걸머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걸머지고 나아갑니다. 요단강이 넘실거립니다.
사람의 키만큼 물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리고 삼백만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야 되는데 사고도 일어날 염려도 있고 애들도 있고 쉽지 않은 그런 도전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 언약궤를 앞세우고 들어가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언약궤에, 언약궤 뒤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 백성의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물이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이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두리, 그곳에 물이 쌓였다고 그랬어요. 그 염해로 흘러가는, 사해바다로 흘러가는 그 물이 끊어졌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마른 땅 같이 건너갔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이 시대에 이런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앞세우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가면 역사가 일어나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십자가를 통하여 매일같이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으로 살아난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변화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이 되는 거. 이게 변화의 역사가 계속돼요. 십자가를 통하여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이 되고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이 되고 계속적으로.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주식회사 우강이라고 쓰레기 처리장인데요. 이 경기도에서는 뭐 여러 개가 없나 봐요. 거기 한 군데밖에 없나 봐요. 쓰레기 처리장 업을 하는데 큰 차로 싣고 와서 거기서 쓰레기를 버려요. 그럼 거기서 이제 그걸 부셔가지고 뭘로 처리를 하는 건지 아무튼 쓰레기를 처리하는 곳인데 그 권사님 그곳에 가서 삼 년 동안 열심히 하고 제가 사역이 바쁘니 이제 안 오고 교회 오셔서 같이 예배 드립시다 그랬더니 거기에 사무실에 어, 기도방이라고 하나 차려놔서 거기서 예배 처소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거기서 예배 드린다고 합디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안 오셨는데 문자는 계속 이렇게 주고받고 했는데 어저께 통화가 돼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 중에서 이런 말씀을 합디다. 의정부 무슨 동에 최고의 아파트가 당첨이 된 일이 있었어요. 그때 그랬어요, 사실. 큰 평수가 당첨이 됐는데 거기에 심방을 가게 되는데 아니, 갑자기 오라고 그러니까 제가 십자가도 준비도 못하고 저 뒤에 식당에 저 뒤에 십자가 걸려있는 거 큰 거 있어요. 그걸 제가 그걸 띄어가지고 그걸 어깨에다 메고 제가 그 가정을 방문했어요. 아, 그래서 거기다가 세워놓고 십자가 앞에서 막 예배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기억을 하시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 우리 유 목사님이 강하고 담대해서 그때 그 큰 십자가 어깨에다 메고 와가지고 거기다 세워놓고 거기서 예배 드린 적 있다고. 나 기억에 잊지 않겠다고. 그 집 그대로 지금 있다고 하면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건강하시냐고. 어디 뭐 맛있는 아리랑 갈비 나 정말 지난주에 정말 잘 먹었는데 거기 가서 불고기라도 사 대접하겠다고 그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 권사님한테 전화 온다 그래가겠다고 얘기하셔. 정말 그 집 괜찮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권사님이 또 얘기하시는 거예요. 또. 또 한 가지 더 얘기하는데 목사님이 삼 년 동안 기도해 주셨는데 또 처리장 같은 학교만한 운동장에다 학교만한 건물을 또 세웠는데 거기에도 좀 지나가면 양주 무슨 면인데 그 산골짝 거길 다 허물어가지고 평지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세웠어요. 거기에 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은혜죠. 양주 시장하고 친구분이다 보니까 시장님이 풀어줄 걸 다 풀어줬어요. 아스팔트도 막 다 깔아주고 그냥 그 입구까지 그 산속 입구 골목골목까지 아스팔트가 막 다, 다 깔려 있으니까 얼마나 길이 좋아졌어요. 조그마한 무당이 그 앞에 있었는데 무당이 예배드리고 소리 나고 막 마이크 들고 막 소리 나고 막 하니까 무당이 문 닫고 도망가 버렸어요. 집이 두 채인가 있었는데 그 얘기를 또 합니다. 두 가지를. 그래서 이제는 그것을 팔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칠십오 세가 됐으니까. 그러면서 목사님 전화통화 됐으니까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한테 꼭 전해주세요. 꼭 그럽디다. 세 시간 돌파기도 오세요. 저녁에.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더라? 잊어버렸네. 어떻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적과 이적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 새 마음과 초자연적인 삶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새로운 마음을 얻음과 동시에 새로운 꿈, 새로운 믿음, 새로운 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꿈, 새로운 말, 새로운 생각, 새로운 믿음, 사차원의 영성, 이걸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맞습니다. 우리는 이제 내 사람이야, 새 사람들이에요. 말, 언어가 바뀌어야 돼, 바뀌어야 돼. 언어가 바뀌어야 돼. 누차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긍정적인 말 가운데 역사하시지 부정적인 말 가운데 역사하지 않아요. 제가 아버지 학교에 통성기도를 하는데 잘 알고 있는 목사님, 거기 기도 팀원으로 있는 목사님이 한 분 오셨는데 안경을 이렇게 벗었는데 눈알이, 눈알이 너무 작아. 정말 작은 줄 몰랐어. 단추구멍만 해. 이게 돋보기니까 작은 줄 몰랐는데 벗으니까 조그만하셔. 그래서 그 얘기를 내가 저녁에 이 사람한테 했어. 아니, 그 목사님 아시잖아. 안경 벗었더니 눈이 조그만해. 그랬더니 나더러 목사님도 눈이 조그만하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내 눈이 왜 이게 조그만해 이게. 이게 조그만치가 않지. 아 근데 아 바로 나한테 바로 공격하는 거야. 바로 아무 소리 안 하고 진짜 내가 눈이 작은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항상 우리가 대화 속에서도 긍정적인 언어 속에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음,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부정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그 가운데 역사하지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야훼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야훼를 기뻐하라. 야훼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환경을 바라보지 마세요. 우리는 환경을 초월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변, 이 주변도 복음화율이 아주 낮은데 전도를 많이 해서 복음화율을 높이고 많은 사람들이 지옥 갈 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그런 일에 우리는 힘을 쏟아야 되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귀하고 여러분이 동네에 잘 오셨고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능치 못할 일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그랬어요. 겨자씨만한 믿음, 깨알 같은 글씨라는 말을 우리가 자주 쓰는데 그 표현하고 똑같아요. 겨자씨만한 믿음, 겨자씨. 그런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옮겨서 저리 던진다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언약궤를 이제 어깨에 걸머진 사람은 죄를 이기고 용서와 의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허물을 청산하고 성결함과 성령 충만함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 절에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에, 혀의 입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말씀이 뒤에 뒷받침이 되잖아요. 뒷받침이. 기도하는 사람은요, 달라요, 달라. 말씀하시는 것도 달라요. 달라요. 분명히 달라요. 목사님들 모임에 가면 조용합니다. 아, 근데 개 모임 가보세요. 개꾼들 모여가지고 얼마나 시끄러워요. 너무 시끄러워요. 예전에 우리 개 들어본 적도 없지만은 나가본 적도 없어요. 세상 모임에 들어가 있으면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세상 모임에 거의 안 들어가요. 다 끊어버린대. 이 권사님도 다 끊어버렸대, 다 끊어버렸대. 그렇게 많았었는데. 근데 그 사람들이 세상 말하고 부정적인 말 하니까 끊어버린 거예요. 은혜가 안 돼서 끊어버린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끼리 모이고 예배자들끼리 모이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천국의 동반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끼리 모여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믿지 않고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겁니다. 영국의 심리학자 하드필드 박사님은 세 사람을 보내, 불렀어요. 그래서 압력을 재보라고 그랬습니다. 압력. 손을 압력을 재보라고 하니까 보통 때는 백일 파운드였대. 백일 파운드. 그런데 당신은 약해. 당신은 약해. 이거 약해. 형편없어. 기운 없어. 그렇게 말하고 다시 이 압력을 쥐어보라고 그랬대요. 그랬더니 이십구 파운드로 쑥 떨어지더래요.
그래 다시, 아, 그건 아까는 하는 말이고 지금은 안 그래. 지금 당신 힘이 엄청나. 압력이 대단해. 힘이 있어. 당신 할 수 있어. 당신은 장사야. 당신은 강해. 그러면서 이 압력기를 다시 쥐어보라고 했대요. 그래서 압력기를 쥐어보니까 백사십이 파운드까지 올라가더래요. 평상시에는, 평상시에는 백일 파운드였는데 압력기를 세 번째 쥐어보라고 할 때, 당신은 강해, 당신은 할 수 있어라고 할 때 쥐어보니까 백사십이 파운드가 나온 거예요. 엄청난 효과입니다. 그래서 입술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미국의 수녀 서원식에 참여한 백팔십 명이 있었대요. 서원식, 서원한다는 말이요. 그런데 백팔십 명이 있는데 거기에서 간증문을 쓰도록 했대요. 간증문을 쓰는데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심리학자들이 그 간증문에 긍정적인 말이 얼마나 있는가 분석을 했대요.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는데 이 간증문에 긍정적인 말을 많이 썼던 상위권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의 수녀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반면에 긍정적인 말을 적게 썼던 하위 이십오 퍼센트 수녀들은 삼십사 퍼센트만 살아있고 다 죽었더래요. 간증문에 나온 실화입니다. 그리고 사고체계, 이 사고체계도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사고체계도. 살아가는데 이 사고체계에도. 이 대뇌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말은 뇌세포의 약 구십팔 퍼센트의 영향을 미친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은 우울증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 이런 결과들은 긍정적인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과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자녀들한테 아빠, 엄마 가르치고 기역, 니은, 디귿 가르치고 A, B, C 가르칩니다. 태어나면 가르쳐요. 근데 긍정의 말도 가르쳐 주셔야 돼. 긍정의 말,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쳐 줘야 돼.